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마포구가 복합공연장 조성사업 변경과 관련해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횡성군이 내년도 외국인 계절근로자 수요 신청을 받습니다. 전국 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에서 충청북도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보령시는 2045 청년창업 지원사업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제47회 통일서원제를 개최했습니다. 차세대 지능형 교통체계, 줄여서 C-ITS는 자동차와 도로, 정보센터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도로 정보들은 자율협력 주행 실현의 필수적인 요소여서 각 지자체마다 사업 추진에 열을 올렸는데요. 하지만 광주는 단 한 건의 활용 사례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도심 곳곳에 설치된 노변 기지국입니다. 단말기를 부착한 차량으로부터 도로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받고 단말기를 부착한 다른 차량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광주시는 지난 2019년 국토교통부의 차세대 지능형 교통체계 실증 사업자로 선정돼 2021년까지 노변기지국 110개와 차량용 단말기 2천여 개를 설치했습니다. 여기에 투입된 사업비는 국비 150억, 시비 100억 등 모두 250억 원에 달했습니다. 서울, 제주, 울산에 이어 전국에서 네 번째로 빠르게 C-ITS 인프라를 갖추게 된 건데 문제는 이후 활용입니다. C-ITS로 수집된 정보를 활용한 자율협력 주행 등 후속 사업을 추진해야 했지만 인프라 구축 이후 이를 활용한 사업은 지난 4년간 한 건도 없었습니다. 오픈 데이터를 민간에 제공해 활용한 사례 역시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장비 구축에 250억 원을 투입하고도 활용처를 찾지 못한 채 방치하는 사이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이제는 활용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다는 말도 나옵니다.
전선장비 쪽이 그제 5년에서 내구연한이 8년, 7년 그러다 버리니까. 근데 이건 초창기 실증 사업이다 보니까 특정 주파수, 무전 주파수대만 있다 보니까.
수백억 원의 예산을 들여 관련 인프라를 구축해놓고 단 한 건의 활용 사례를 내놓지 못하고 있는 광주시. 지역 핵심 산업으로 AI, 미래 모빌리티 산업을 육성하겠다는 말을 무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KBC 박송호입니다.
다음으로 수도권 소식입니다. 동대문구 자율주행버스가 정식으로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교통수단을 통해 지역 주민들의 일상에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대문구는 지난 13일 구청 앞 광장에서 자율주행버스 개통식을 개최했습니다. 개통식은 홍보 영상 상영과 축하 공연, 테이프 커팅에 이어 자율주행버스 시승 행사도 진행되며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자율주행버스 동대문 A01은 14일 오전 9시 첫 차를 시작으로 정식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노선은 장한평역에서 경희의료원까지 왕복 15km 구간으로 총 23개 정류소를 평일 하루 6회 운행합니다. 구는 이번 개통이 동부권 교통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라 밝히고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 환경을 위한 지속적인 혁신을 약속했습니다.
동대문구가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 생활 현안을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듣고 바로 답하는 진짜 소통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구는 지난 9월 30일 이편한 세상 청계 센트럴포레 아파트에서 2025 공동주택 라이브 현장 소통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소통회는 이필형 구청장이 입주민들과 직접 만나 생활 불편사항을 청취하고 현장에서 바로 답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현장에는 많은 주민과 구청장, 지역구 의원, 부서 관계자들이 참석해 수질 개선부터 통학로 정비, 전동 킥보드 관리, 도서관 확충 등 다양한 제안을 나눴습니다. 구는 즉시 조치가 가능한 사안은 부서별 검토 방안을 안내하고 시와 협의가 필요한 사안도 적극 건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입주민들은 실시간 응답에 큰 만족을 나타냈으며 행사장에서 함께 운영된 자전거 수리센터, 반려식물 클리닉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마포구가 K-팝 복합공연장 조성사업 변경과 관련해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공연장 대신 주민생활 밀착형 체육문화복합시설을 새롭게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복합공연장은 2019년 예비타당성 조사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하며 사업이 시작됐지만 복합시설에 대한 주민들의 여론 상승 등에 따라 사업 여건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새로 조성될 체육문화복합시설은 수영장, 헬스장, 문화체험 공간 등 모든 세대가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생활밀착형 시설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강 조망권을 활용해 사계절 내내 구민에게 열린 공간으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는 2025 청년정책포럼을 개최했습니다. 그동안의 청년 정책을 돌아보고 새로운 10년을 청년들과 함께 설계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은 급변하는 사회 환경 속 청년 정책의 방향성을 재점검하고 AI 시대를 포함한 향후 10년간의 청년 정책의 비전을 함께 논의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포럼은 주제별 4개 세션으로 구성해 다양한 관점에서 청년 정책의 현재를 진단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 전략을 모색합니다. 시는 청년이 정책의 수혜자를 넘어 미래를 직접 설계하는 주체가 되도록 앞으로도 대구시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대구광역시는 2025 유네스코 음악창의도시 대구국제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유네스코 창의도시 간 지속가능한 협력과 문화적 연대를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음악을 통해 기억하는 세계 자유와 평화를 주제로 15개국 21개 도시에서 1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대구시는 창의도시들과 활발한 문화교류를 추진해오고 있으며 특히 올해는 동아시아 문화도시로 함께 선정된 일본 교토, 중국 창사와 연계해 문화소통의 폭을 넓혔습니다. 포럼은 대구, 교토, 창사 세 개 도시가 함께 만드는 협업 무대로 시작해 국내외 전문가 발제, 유네스코 창의도시 사례 발표 및 패널 토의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대전시는 전통과자 쫀득이 출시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대전관광공사 식품 제조회사인 이지팩토리와 함께 진행했습니다. 대전시 관계자는 다양한 굿즈 개발을 통한 도시 브랜드 업그레이드 차원에서 국민 간식으로 불리는 쫀득이를 개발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미, 찰보리, 옥수수 등 곡물로 생산해 다음 달부터 꿈돌이와 대전여행, 꿈돌이 하우스 등 대전 시내 공공매장과 회사 유통망 중심으로 우선 판매될 예정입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은 웰빙 전통 간식인 쫀득이 등 여러 식품을 지역 기업과 함께 선보일 것이라며 로컬 F&B 라인업을 통해 경쟁력을 키우겠다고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춘천시가 신북읍 양계장 재축 신청에 대해 최종 건축 허가를 내렸습니다. 해당 양계장은 주민들의 반대 민원이 제기돼 온 바 있습니다.
시는 허가 배경에 대해 사업주 생계 유지 문제를 비롯해 관련 법령상 저촉 사유가 없다는 점, 기존 대비 사육 규모가 75% 이상 감소한 점, 악취 저감시설 설치 계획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해당 양계장은 지난해 10월 발생한 화재로 닭 18만 마리를 비롯한 시설이 전소되면서 재축을 신청했으나 악취 문제 등을 이유로 인근 주민들의 반발이 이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주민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두 차례 간담회를 열어 의견을 수렴하고 관련 부서 간 회의를 통해 개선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또한 타 시군 양계장의 악취 저감시설 현장을 조사하고 효과를 검증해 이를 사업장에 반영하도록 요청하는 등 주민과 사업자 간 협의를 지속하며 다각도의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시 관계자는 앞으로도 부서 간 긴밀히 협조해 양계장 운영으로 인한 주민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횡성군이 내년도 외국인 계절근로자 수요 신청을 받습니다. 지역 농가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접수는 각 읍면 행정복지센터 산업팀에서 할 수 있고 농업경영체 등록상 경작 면적에 따라 한 농가당 최대 9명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간은 9월 17일부터 10월 29일까지 6주간으로 신청 기간이 지나면 수요 조정이 어려운 만큼 내년도 인력 수급이 필요한 농가는 반드시 정해진 기간 내에 접수해야 합니다. 군은 이번 수요조사 결과를 토대로 법무부에 외국인 계절근로자 배정을 신청할 계획이며 인원이 확정되면 농가별 신청 인원과 경작 규모 등을 고려해 2026년 3월부터 순차적으로 근로자를 배치할 방침입니다. 외국인 계절근로자 제도는 농번기마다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인력 부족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도입됐으며 2022년부터 프로그램을 꾸준히 운영해 올해는 총 1,313명을 유치했습니다.
횡성군이 공유재산 임대료를 감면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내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진행됩니다.
경기 침체 시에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지원이 가능하도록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시행령이 개정됨에 따라 횡성군은 공유재산 심의회 심의를 거쳐 영업용으로 공유재산을 임대하는 관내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당초 임대요율 5%에서 최저 인하요율인 1%로 인하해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원 기간은 올해 말까지로 군에서는 지원 대상자가 감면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사전 안내하고 이미 임대료를 납부한 경우 환급받을 수 있도록 조치할 방침입니다.
2025 평창 에코라이트가 평창읍 노람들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처음 선보인 이 행사는 관광 시너지 효과를 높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올림픽 도시를 지나 미래 에코도시로의 도약, 평창을 슬로건으로 보름달 아래서 즐기는 한가위 빛의 판타지를 주제로 열린 이번 축제는 평창의 청정자연과 빛의 판타지를 결합해 환상적인 야간 경관을 선사했습니다.
하이라이트 공연인 미디어 파사드와 레이저 아트쇼, 달빛 낭만은 주상절리 폭포를 배경으로 빛과 물이 어우러지는 장관을 연출했으며 장암산과 노람들 상공에서는 웅장한 빛의 교향곡이 펼쳐져 관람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관람객들의 편의를 위해 평창 백일홍 축제, 평창 전통시장, 에코랜드를 연결하는 셔틀버스가 운영됐으며 휘닉스파크, 한화리조트 평창, 모나용평, 알페시아 리조트에서 출발하는 특별 셔틀버스도 마련됐습니다. 특히 올해 축제는 평창읍 종부리에 집중됐던 기존 백일홍 축제를 노람들과 전통시장까지 확장해 낮과 밤을 아우르는 관광 콘텐츠로 발전시키며 지역 먹거리와 볼거리를 강화해 지역경제 활성화와 관광 시너지 효과를 높였습니다.
평창군은 2025 평창 백일홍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가을 향기 백일홍으로 물들다를 주제로 열렸습니다.
올해 축제는 총 7개 구간으로 조성돼 구간마다 독립된 테마와 다양한 체험, 포토존, 문화공연이 마련됐으며 천만송이 백일홍 꽃밭에서 방문객들이 특별한 가을 정취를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깡통열차 편도 운행을 추가해 관광객들의 편의를 높였으며 스탬프 투어를 통해 전 구간 체험을 완료한 방문객에는 기념품을 증정했습니다. 또 전통문화 체험부스에서는 메밀 붙이기, 민속놀이 등 평창의 전통문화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됐습니다. 평창군은 셔틀버스 운행을 통해 축제와 지역 관광지를 연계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2025년 2분기 실질 지역 내 총생산 성장률이 공개됐습니다. 충북도는 전국 1위를 달성했습니다.
충북은 전년 동기 대비 5.8% 성장률을 기록했는데 이는 전국 성장률인 0.4%를 훨씬 웃도는 수치입니다. 이번 성장은 광제조업의 생산 증가가 주요 요인으로 반도체 업황 개선과 글로벌 AI 수요 확대에 힘입어 전기 장비, 반도체, 전자부품 생산이 급증한 결과로 풀이됩니다. 충북 산업의 43.4%를 차지하는 광제조업은 무려 12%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전국 1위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서비스업 또한 1.8%의 성장률을 보이며 소비 심리 회복에 힘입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건설업은 고금리, 건설 수요 급감 등 민간 건설 경기 악화로 신규 투자가 위축되며 전년 동기 대비 9.2% 감소했습니다. 다만 이는 전국적인 현상으로 전국 평균과 비교해 안정적 흐름을 유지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2025년 전국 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에서 충청북도가 지자체 중 종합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도는 혁신 일자리 사업 운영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지자체 일자리 정책을 종합평가해 우수 지자체를 시상하는 대한민국 대표 지역 일자리 시상식입니다. 충북도는 2023년 특별상과 2024년 최우수상에 이어 3년 연속으로 수상했으며 도시농부 사업이 연 20만 명, 도시근로자 사업이 연 10만 명을 초과 달성하는 등 혁신 일자리 사업 운영과 일자리 창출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통계청 8월 발표에서도 고용률은 전국 2위인 73.7%, 실업률은 전국 최저인 0.8%를 기록하는 등 우수한 고용지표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충청북도가 5단계 지역균형 발전 사업의 최종 규모를 확정했습니다. 도는 본격적인 사업 발굴에 나설 예정입니다.
총 사업비는 4,196억 원으로 이 중 도비 2,690억 원을 투입합니다. 지난 2007년 1단계를 시작으로 지역균형발전 특별회계를 설치했고 지금까지 총 4단계에 걸쳐 저발전 지역을 집중 지원해왔습니다. 단계별 투자 규모를 확대하며 저발전 시군의 생활 SOC 확충과 산업, 관광 기반 조성에 힘써왔습니다. 특히 4단계까지 문화관광과 산업경제 분야를 중심으로 1조 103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기업 유치, 신규 일자리, 누적 관광객 유치 증가 등 가시적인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호 충북도 균형건설국장은 5단계에서는 도 전략사업과 공모사업을 새로 도입해 광역적 파급 효과와 지역 맞춤형 발전을 동시에 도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령시는 2045 청년창업 지원사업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시는 이번 간담회를 계기로 청년 창업 지원 기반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간담회에 앞서 창업에 성공한 12개 팀에 대한 현판 수여식이 진행됐으며 창업팀의 대표 아이템 전시 및 홍보 부스가 마련돼 시민들이 제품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보령시와 한국중부발전, 창업팀 관계자들이 참석해 청년 창업 활성화 방안과 지역 창업 생태계 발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시는 창업 친화적인 지역 환경 조성을 통해 청년과 지역이 함께 성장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보령시가 드론을 활용한 섬 지역 물류 배송 시연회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시는 드론 실증도시 구축 사업의 본격적인 성과를 알렸습니다. 이번 실증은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인 2025년 드론 실증도시 구축 사업의 일환으로 섬 주민들에게 생필품, 공공배달, 밑반찬 등을 드론으로 배송했습니다. 또한 섬 주민들로부터 수거된 폐의약품을 역배송하며 드론 배송의 안전성과 효율성을 검증하는 시연회를 개최했습니다. 보령시는 다양한 드론 기반 공공서비스를 확대해 지역산업 경쟁력 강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는 제47회 통일서원제를 개최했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를 비롯한 주요 기관, 단체장 등 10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삼국 통일의 역사적 의미를 되새기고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 의지를 다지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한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 행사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며 한반도 통일과 세계 평화를 기원하는 의미를 함께 담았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경북이 통일, 평화의 상징 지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수도권 집값을 잡기 위한 강력한 대책들이 연이어 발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분양과 주택 경기 침체에 빠져 있는 지방 부동산에 대한 대책은 없어 아쉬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난 15일 서울 전역과 경기 12개 지역을 규제지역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확대하는 정책을 꺼내들었습니다. 15억을 초과하는 주택에 대한 대출 제한도 강화했습니다. 627 가계부채 관리 방안, 공공주도 공급 대책을 담은 97 대책 이후 벌써 세 번째 수도권 중심 부동산 대책입니다. 하지만 부동산 경기 침체가 심화하고 있는 지방 부동산에 대한 대책은 이번에도 빠졌습니다. 대출 규제 등으로 부동산 심리가 얼어붙으면서 지방의 부동산은 더 얼어붙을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실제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광주의 주택시장 매매 가격은 지난해 3월 말 이후 73주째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분양 주택도 지난 8월 말 기준 1,370세대로 2021년 주택시장 호황기 27세대와 비교해 50배 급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극심한 침체기가 장기화되고 있는 지방 부동산 시장의 회복을 위해서는 대출과 세제 완화 등 차별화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강조합니다.
다주택자들이 양도세 감면 적용을 받게 함으로 해서 시장에서의 수요를 좀 창출하는 지원책이 좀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수요 부족으로 침체 일로를 걷고 있는 지방 부동산과 이른바 똘똘한 한 채 현상으로 가격 폭등을 이어가고 있는 수도권 시장이 극심한 양극화를 보이는 상황.
각종 세금과 대출 제도마저 1주택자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지방의 부동산은 더욱 활로를 찾기 어려울 것이란 지적입니다. KBC 이영길입니다.
최근 5년 동안 전국 원전에서 모두 10건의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가운데 4건이 전남 영광의 한빛 원전에서 일어났는데요. 그런데 최근 한빛 원전에서 불이 났을 때 주민들에게 전달되는 알림 문자가 20시간이나 지난 뒤에야 발송된 걸로 확인됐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이 국회 과방위 조인철 국회의원에게 원전화재 사고 현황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최근 5년 동안 전국 원전에서 모두 10건의 화재 사고가 있었는데 이 가운데 4건이 전남 영광 한빛원전에서 발생했습니다. 문제는 화재 이후 주민들에게 알리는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원전에서 불이 나면 한수원은 SMS 알림이 서비스를 사전 신청한 국민들에게 재난 발생 알림 문자를 발송하게 돼 있습니다. 당시 밤 10시 40분쯤 불이 났는데 한수원은 다음 날 저녁 6시 50분까지 알리지 않은 겁니다. 다른 화재 3건도 마찬가지로 화재가 발생한 시간부터 문자를 전송한 시간까지 걸린 시간은 8시간, 16시간, 6시간으로 즉시 알리지 않았습니다. 재난 사실을 주민에게 알리는 명확한 규정이 없다는 게 문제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근데 지금은 내부 절차서라고 하는 간단한 내부 규정에 공개해야 한다라고만 되어 있지 그걸 언제 누구한테 해야 되는지는 구체적으로 지금 잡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다 구체화시키는 조치를 먼저 취하고 모든 행정적 절차를 동원해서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
원전은 단순 화재로도 폭발 사고까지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주민들에게 투명한 정보 공개와 신속한 전달 체계가 필요해 보입니다. KBC 양유창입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도는 제주도민대학 디자인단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도민주도형 평생학습 시스템 구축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오영훈 제주도지사 특별강연과 함께 제주도민대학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현장의 다양한 목소리를 듣는 소통의 장으로 마련됐습니다. 참석자들은 도민대학 심화과정 개설과 예산 확대, 학우회 활성화를 통한 지역사회 연계 강화, 5060 세대 돌봄 교육자 육성 등을 제안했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특강에서 제주도민대학은 도민이 배우고 나누며 성장하는 평생학습의 중심으로 자리 잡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 양평군에 위치한 두물머리가 유엔 관광기구 최우수 관광마을로 선정됐습니다. 두물머리는 남한강과 북한강이 하나로 모여 한강이 시작되는 지점인데요. 특히 400년 된 느티나무와 화포돛배가 여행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군은 마을 주민들의 노력이 인정받은 뜻깊은 성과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